지역 마이스 산업 키우려면 잊혀가는 전통문화 되살리는 날카로운 고민 필요. 19일 화목토론에서 김민지 마인드디자인 대표는 지역의 건강과 가치로 남는 마이스 산업을 주제로 발표했다. 마이스 산업은 회의, 포상관광, 컨벤션, 전시를 융합한 산업으로 지역경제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떠오르고 있다. 울산전시컨벤션센터는 2021년 4월 문을 열었다. 마인드 디자인은 소외되고 잊히는 전통문화를 마이스라는 사업툴을 활용해 가치 있게 되살리자는 목표로 2010년 설립한 사회적 기업이다. 마인드 디자인이 주목한 것은 불교였다. 사찰 건축이나 공예, 승복, 사찰음식 같은 전통문화를 상품화해 전통문화 산업의 시장을 확장하고 수행문화로 국민에게 행복한 삶의 대안을 제시하며 아시아와 세계를 연결하는 불교 플랫폼을 만들어보자고 제안한 것이 전통문화산업 박람회도 아니고 사찰 박람회도 아닌 불교 박람회였다. 2013년부터 2019년까지 사찰음식, 사찰 건축, 불교공예, 의복, 명상 등을 주제로 박람회를 열었다. 아트페어와 컨퍼런스, 도심 전역에서 펼치는 축제도 함께 기획했다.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는 온라인 박람회를 겸해 그린 라이프와 ritual 같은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했다. 2023년 불교 박람회 10주년을 맞아 대한불교조계종이 밀착 결합하면서 지난해부터 불교 박람회는 MZ세대의 성지로 불리며 젊은이들이 대거 몰리는 핫한 행사가 됐다. 올해 불교 박람회는 15개국 330개 업체가 참가해 480개 부스를 운영하며 외국인 2만 5천 명을 포함해 온오프라인 65만 5천 명의 관람객이 몰려 성황을 이뤘다. 지난해 7억 8천만 원이던 예산도 20억 원으로 늘었다. 재밌는 불교를 슬로건으로 연 지난해 불교 박람회는 초콜릿 붓다, 스님의 빵앗간, 번뇌 훔치는 수건, 목탁 솜사탕, 헬륨 풍선, 뉴진스님 DJ 파티, 임종 체험 등이 밈이 되면서 힙한 불교가 화제가 됐다. 일상 속 행복 습관을 주제로 코엑스에서 연 올해 불교 박람회에서는 수행하는 힙스터, 팔정도 카드, 컵라면보다 빠른 AI 출가 포토, 힙부스키티가 SNS에 바이럴을 타면서 인기를 끌었다. 릴렉스위크 콘텐츠는 봉은사로 모았다. 박람회 한 달 반 전에 사전 등록 4만 명이 마감됐고 현장 관람객의 77.6%가 30대 이하였다.
김민지 대표는 전통문화를 넘어 웰니스 산업 분야로 시장을 확장하고 아시아 불교국가 네트워크를 구축하며 시민 명상 프로그램을 강화하는 글로벌 마이스화 구상을 밝혔다. 부산, 대구 박람회를 대전, 광주, 제주 등으로 넓히고 릴렉스 위크와 사찰음식 장터를 전국 주요 사찰로 확장하는 계획도 세우고 있다. 김 대표는 지역에서 잊힐 것 같은 조마조마한 부분들 중에서 그래도 가장 잘 주목될 수 있는 어떤 소재, 그리고 그걸 가지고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타깃을 가지고 사람들을 모아서 파워를 낼 수 있는 기획을 끊임없이 할 필요가 있다면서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날카롭게 생각하려고 노력하는 자세와 굴하지 않고 실행해 나가는 의지라고 강조했다. 가치 있는 유니크함에 열광하는 MZ세대의 취향을 잘 분석하고 그들이 찾아오게 하는 포인트를 잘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다는 점도 짚었다. 김민지 대표는 산티아고 순례길이나 시코쿠 순례길처럼 전국의 사찰을 연계해 박람회장 바깥에서 관광상품 프로그램을 확장하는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있다며 울산의 마이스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는 기획자들을 잘 믿어주고 지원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했다. 정책과 비전 포럼, 울산저널 바꾸자 울산 시민포럼, 공동주관 화목토론.